십오억 아파트를 구억에 살 수 있는 로또 줍줍 소식입니다. 지난주 로또 당첨 번호는 여섯 개 모두가 이십 번대에서 나왔고 일 등 당첨자는 삼십육 명입니다. 일 등 당첨액은 팔억 이천만 원인데요. 당첨금액 삼억 원 초과 시 삼십삼 퍼센트 세금이 공제되기에 일 등 수령금액은 오억 팔천만 원 정도입니다. 이번 청약 시세 차익과 거의 비슷한 수준일 것 같은데요. 해당 단지는 경기도 수원시 영통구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광교중앙역 퍼스트입니다. 아울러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놓으시면 로또 줍줍 정보와 가성비 할인 분양 아파트 정보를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는데요. 구독을 두 번은 바라지도 않습니다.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수원시의 면적은 용인시의 오분의 일 수준이지만 인구는 경기도에서 가장 많습니다. 인구는 백십구만 천오백 명으로 대한민국 기초자치단체 중에서 가장 인구가 많고 지속적으로 광역시 승격을 추진해왔습니다. 실제로 백구만 팔천여 명의 울산광역시보다도 인구가 더 많으며 경기도청 소재지입니다. 광교 신도시의 명칭은 공모로 결정되었는데요. 인근의 용인과 수원에 걸쳐 있는 광교산에서 유래되었습니다. 힐스테이트 광교중앙역 퍼스트는 원래는 경기도 신청사 부지인데요. 경기도에서 신청사 건립 비용이 부족해서 토지를 일부 매각하면서 지어진 주상복합 아파트입니다. 그래서 지도를 보시게 되면 도품화가 되겠습니다. 도청 민원 업무 있을 때 너무 편리할 것 같습니다. 아브뉴 프랑, 롯데몰, 갤러리아 백화점, 수원 컨벤션센터, 아주대, 광교호수공원, 테크노밸리가 인접해 있으며 지하 이 층은 버스 환승센터, 지하 삼 층은 신분당선 광교중앙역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강남까지 접근성도 너무나 좋은 단지입니다. 이백십일 세대 사 개동 지하 칠 층에서 최고 이십 층으로 이루어진 주상복합이며 사용 승인일은 이천이십사 년 구월입니다. 용적률 삼백구십구 퍼센트, 건폐율 오십구 퍼센트로 동간거리가 좁은 느낌도 있지만 주변 인프라가 너무나 좋고 실거주로도 너무나 좋은 입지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 순위 청약 당시 투기과열지구, 공공택지 분양가 상한제 적용이었으며 재당첨 제한 십 년, 전매 제한 팔 년, 실거주 의무 삼 년, 중도금 대출 불가의 조건으로 부자들만 청약할 수 있는 로또라는 이야기도 있었는데요. 백오십일 명 모집에 삼만 사천오백삼십칠 명이 신청하며 이백이십팔 점 칠 대 일의 경쟁률을 기록했습니다. 이번 청약은 무순위 한 세대, 취소 후 재공급 한 세대인데요.
청약 자격이 조금씩 다릅니다. 우선 백삼 동 사백이 호 무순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국내에 거주하는 만 십구 세 이상인 분이면 누구나 신청 가능하며 청약통장 가입 여부와 무관하게 신청 가능합니다. 전용 육십구 타입이며 방 세 개, 욕실 두 개 구조입니다. 분양가는 칠억 칠천사백삼십만 원이며 일반적인 청약과 다른 점은 계약금이 이십 퍼센트입니다. 잔금 팔십 퍼센트는 계약일로부터 이 개월 이내입니다. 계약 해지주택으로 최초 계약 당시 선택되었던 발코니 확장 및 유상옵션이 시공되어 준공이 완료됨에 따라서 모두 승계하는 조건으로 공급계약이 체결 가능한데요. 발코니 확장 비용은 약 사백만 원이며 유상옵션은 약 구백만 원입니다. 다음 백삼 동 오백사 호는 취소 후 재공급 세대로 수원시에 거주하시는 무주택 세대주인분만 청약이 가능합니다. 전용 팔십사 타입이며 방 세 개, 욕실 두 개 구조입니다. 분양가는 구억 삼천육백이십만 원이며 백삼 동 사백이 호와 동일하게 계약금이 이십 퍼센트이며 잔금 팔십 퍼센트는 계약일로부터 이 개월 이내입니다. 마찬가지로 발코니 확장 및 유상옵션을 승계하는 조건인데요. 발코니 확장비는 오백이십구만 사천 원, 유상옵션은 천백오십칠만 이천 원입니다. 같은 힐스테이트이지만 발코니 확장비가 오천만 원에 육박하는 힐스테이트 용인 고진역에 비하면 십분의 일 수준의 발코니 확장비입니다. 청약일은 두 세대 모두 삼월 십칠일 월요일 공구 시부터 십칠 시 삼십 분까지이며 당첨자 발표일은 삼월 이십일 목요일, 계약 체결일은 삼월 이십칠일 목요일입니다. 두 세대 모두 계약금이 이십 퍼센트라서 백삼 동 사백이 호는 계약 시에 약 일억 오천만 원, 백삼 동 오백사 호는 계약 시에 약 일억 구천만 원 정도의 자금이 필요하며 잔금 팔십 퍼센트는 이 개월 이내라서 작은 계획을 세우셔야 하겠습니다. 두 세대 모두 실거주 의무 삼 년과 유예기간 삼 년이 적용되는데요. 삼 년 이내에 실거주를 시작하시고 삼 년 이상 실거주를 하셔야 하는데요. 저도 정말 실거주 해보고 싶습니다. 최초 분양 당시부터 실거주 의무가 적용된 단지로 현재 매매 매물은 없는 상황이며 전세는 육십구 타입이 구억부터 있는데요. 지난달에 십오 층이 칠억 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팔십사 타입 전세 매물은 구억 오천만 원부터 있으며 최고 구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현재로서는 전세가와 분양가가 거의 비슷한 수준입니다. 주변 시세를 살펴보면 서밋플레이스, 이편한 세상 광교는 대형 평수 위주라 객관적인 비교가 어렵습니다. 이천십오 년식 광교 푸르지오 팔십사 타입이 지난달 십일억 팔천만 원의 거래 내역이 있습니다. 바로 맞은편 자연앤 힐스테이트는 이천십이 년식 천칠백육십사 세대인데요. 저층 호가 매물이 십사억 오천만 원부터 있으며 이번 달에 십삼 층 십오억 이천오백만 원의 거래 내역이 있어서 육십구 타입 십삼억, 팔십사 타입 십오억 원의 시세를 조심스럽게 예상해 봅니다. 이번 주와 다음 주는 행복한 상상을 하면서 보낼 것 같은데요. 저는 벌써 인근 배달 음식점부터 확인하고 있네요. 삼월 십칠일은 목욕 재개를 하고 경건한 마음으로 청약을 해보겠습니다. 아울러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놓으시면 로또 줍줍 정보와 가성비 할인 분양 아파트 정보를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는데요. 구독을 두 번은 바라지도 않습니다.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집소개는 특집 채널이 작아서 구독을 안 해놓으시면 찾아오시기가 힘듭니다.